오늘은 돌이 유명한 웅천읍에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물건 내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보령시 웅천읍 대창리고요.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면적은 2558제곱미터로 773.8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4억 7천만원, 3.3제곱미터당 단가로 하면 60만원입니다. 가격 조정 가능하고요. 추천 용도로는 원룸, 오피스텔 등 임대용 부동산 부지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토지 모양은 가로 81m, 세로 31m, 직사각 형태의 사각형 형태의 모양입니다. 본건 토지는 현재 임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임대 현황을 보겠습니다. 지금 장항선 복선전철 남포 웅천간 신호설비 신설공사로 인하여 그 사무실로 임대해주고 있습니다. 요 뒤쪽에 31m 정도 되는 그 폭을 보고요. 요 도로도 약 3m 정도 이상 되는 도로폭을 갖고 있습니다. 뒤쪽도 이종 주거지역인데 현재는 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주변에 인근 마을들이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공적장부인 이음을 통해서 한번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충청남도 보령시 웅천읍 대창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2558제곱미터, 평수로 하게 되면 774평이 됩니다. 공시지가는 77,200원, 여기에다 이제 곱하기 3.3을 곱하면은 한 24만원 가까이가 나옵니다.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지역지구 등이 나오는데요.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소로 8에서 10m 이렇게 접한다고 돼 있죠. 여기 이제 여기 있는 도로가입니다. 요게 8에서 10m 된다는 얘기겠죠. 물론 이제 뒤쪽에도 보시면 이제 여기 그 도로도 있고 구거도 이렇게 해서 이쪽하고 이쪽 그 양쪽으로 지금 통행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이제 해당 토지가 보통 이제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다른 법령지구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행위제한 같은 걸 보시면요. 행위제한 쭉 보시면 뭐 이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위락시설이나 그런 것 빼고는 다 그 건축이나 그런 거 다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뭐 단독 다가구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 뭐 그린 생활시설도 가능하고 돼 있고요. 쭉 보시면 뭐 거의 웬만한 건 다 됩니다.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보겠습니다. 건폐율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여기 땅 면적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여기가 이제 100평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건폐율이 60%라는 거는 이 100평 안에 여기 이제 여기 바닥 면적 건물에 그러니까 있죠. 이런 건축물의 요 이제 밑층 1층의 바닥 면적 요게 60%라는 얘기죠. 물론 이제 위로 더 나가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거면 이렇게 투영했을 때 바닥 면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건폐율이 60% 되고요. 용적률이 250%라는 거는 보시면 건폐율이 60%니까 쉽게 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100평에다가 여기 60평을 쟀다 그러면 여기 이제 60평에 이제 그렇죠. 60%, 그러니까 60평에 250평까지 질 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여기 60평짜리 하나 총 4개 층이 올라가겠죠. 여기 4개 층이 올라가고 그러면 이제 10만큼이 났겠죠. 그래서 6, 4, 24, 250 됩니다. 물론 건폐율과 용적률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국계법이 지정되는 게 있고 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례에 의해서 정의되는 거 있는데 거의 이제 이렇게 보면 조례하고 거기하고 같이 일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4년 5월 28일 기준으로 했을 때 60%, 250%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층수 제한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제한 없고요. 요거는 이제 그 건축선에 대한 건데 건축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조권 때문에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과 건물에 이제 1.5m를 띄게 돼 있고 거기에서 이제 층 높이에 따라서 이 이제 경계선으로부터 얼만큼 띄어야 되는지, 아까 보시면 이제 250% 그러니까 4층까지 진다고 그랬잖아요. 보통 이제 3m를 1층으로 보기 때문에 2, 3, 4층까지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4층까지 진다라고 하면 아까 이제 4층을 이렇게 바로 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옆에 건축물이 있을 경우로 됩니다. 여기가 이제 도로라 그러면 전혀 관계가 없는데 다른 건축물이 있을 때 일조권 때문에 그만큼 간격을 띄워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6m 띄우고 하나 더 층이 올라간다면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높이를 7.5m까지 띄워야 되는 그렇다는 얘기고요. 건축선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런 거 얘기겠죠. 도로에 대해서 이제 건축선이 얼마나 띄우느냐 얘기인데 여기는 아까 보시면 땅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쪽에 이렇게 여기 8에서 10m짜리 도로 있고 뒤쪽에 돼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제 이쪽에다 건물을 진다라고 하면 여기에 그 폭이 4m를 확보해야 된다는 거죠. 4m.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8에서 10m니까 굳이 이쪽은 뛸 일이 없고 이쪽도 거의 이제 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뒤쪽에 이제 구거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이제 건축선이 지정되는 겁니다. 그럼 이음을 통해서 이제 봤고요. 충남 공간 포털을 통해서 한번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서 현재 그 건물이 어떻게 그 토지가 어떻게 위치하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토지입니다. 여기 도로가 보이고 이쪽에 뒤쪽에도 여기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구거고 여기가 이제 도로가 요만큼 확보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단독주택지, 여기 이제 종교시설이 있고 여기 이제 종교시설이 이렇게 있습니다. 왜 예전에는 지금 현재 여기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는 걸 보면 여기가 이제 도로로 날 예정이었는데 아마 이제 이게 뭔가에 의해서 취소된 그런 것 같고요. 위성지도를 통해서 본건 토지가 어디에 위치했나 한번 다시 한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주변에 시설들이 뭐가 있나 보겠습니다. 웅천 읍내 복지센터가 여기 있는 걸 볼 수 있고 웅천 석재단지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뭐 대창공원도 있고 초등학교, 여기 이제 웅천 고등학교가 있고 대창 초등학교, 고등학교하고 초등학교가 있네요. 중학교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웅천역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 기찻길이 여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기찻길이었습니다. 원 기찻길이었고 여기가 이제 구 웅천 역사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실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웅천 아까 석재 농공단지 있다고 했죠. 좀 더 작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농공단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야구장 같은 그런 체육시설 같은 것도 여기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웅천농공단지 지금 현재 위성지도는 표시되지 않은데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국가산업단지입니다. 국가산업단지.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현재는 여기 보시면 이제 지도가 얘가 위성지도를 보면 이제 아마 2022년도 같은데 2022년도 상태에서는 지금 현재 건물이 거의 공장이 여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지금 현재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어떻게 지금 그 공장이 들어섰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고요.
현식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희와 이제 함께 어?
너무 졸려. 지루해. 그만하자 이제.
뭐 시작 아니 뭘 했다고 그만하는지 참. 그래도 저 다른 아버지들 축사할 때 보니까 잘하시는데 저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두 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엄청 많이 들어왔네.
그거는 연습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식장에 도착하시면 그때부터 주변을 다 맴도는 공기와 따님 눈 마주 볼 때 그냥 그 모든 울컥함이 에너지가 될걸요. 그리고 저는 축사 떨리는 마음으로 막 이렇게 좀 더듬더듬 읽는 아버지가 훨씬 더 보겠어요.
그렇죠.
네.
네, 아버지 마이크만 가까이 쓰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막 아버지가 갑자기 락락 쎄쎄 이러는 것보다 아버지는 좀 아버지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 길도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여기도 지금 현재 웅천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죠. 요 길도 예전에 2차선이었는데 요것도 이제 공사를 해서 지금 4차선으로 공사 중인데 그것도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저 김정희 아버지 되는
뭐라는 거야 이게. 여보, 여보, 여보. 아니 코앞에 있는데 뭐라는지를 안 들려. 내가 배에 힘을 딱 주고 이게 더듬지 말고 또박또박 힘을 줘서 말해봐. 다시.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정희의 아버지.
지금 현재 이제 공단이 많이 들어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뭐 원룸이나 직원 숙소 같은 경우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런 용도로 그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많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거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같은 경우 여기가 지금 빨간 게 요거 이제 상업지역이고 나머지 이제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그 땅들이 이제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거의 이제 다 건물들이 다 차 있죠. 여기 조금하고 요쪽하고 여기 이제 논 요건 뒤쪽으로 있기 때문에 길이 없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쉽지 않은 땅이고, 지금 요쪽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도로가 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도로가 이제 여기 도로 예정지 아마 복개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난 그 부지 이외에는 실제로 이제 마땅히 할 만한 그런 그 땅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종 주거지역으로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여기가. 물론 이제 그 산업시설이 많아서 그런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땅이기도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가까운데 관광지가 많습니다. 무창포해수욕장, 여기 독산해수욕장, 여기 이제 용두해수욕장이 있죠. 이렇게 가는 게 보통 이제 무창포해수욕장이 그 가장 유명한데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그 거리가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그럼 한번 여기에서 무창포 해수욕장까지 거리가 얼마나 한번 걸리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0분 거리입니다. 6.3km 거리. 바로 무창포 해수욕장 관광지 갈 수 있고, 또 여기 보시면 가까운데 무창포 IC가 있죠. 여기 요 무창포 IC까지도 한번 거리가 얼마나 되나 한번 가는데 거리 얼마나 되나 볼까요? 여기도 뭐 똑같이 시간으로서는 6분으로 나오는데 3.5km 거리는 많이 줄었네요. 여태까지 공적 장부와 주변의 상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본건 토지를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본건 오른쪽에 좀 전에 지나쳐 왔는데 교회가 보였었고요. 지금 현재는 그 사무실로 임대해 줬기 때문에 약간 건축자재들이 좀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본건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31m, 81m 정도 긴 토지이기 때문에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하나로 하기에는 너무 부지가 큽니다. 그래서 중간에 도로를 내고 또 여러 필지로 나누어 가지고 임대용 부동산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웅천에는 원룸이 딱 두 개밖에 없는데요. 주변의 산업단지나 공장들 그런 것들을 비교해 봤을 때 임대용 부동산이 너무 적기 때문에 여러 채의 임대부동산이 가능한 그런 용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우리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